임시정부 수립 100주년 기획보도입니다. 1910년 경술국치로 일제에게 나라를 뺏기자 의병장이자 유학생이던 향산 이만도 선생은 24일 동안 단식 순국으로 항거했는데요. 죽음으로 보여준 선비의 노블레스 오블리주는 그의 제자가 남긴 경술청구 고종일기에 고스란히 담겼습니다. 앵커리포트로 전해드립니다.
경술청구고종일기는 향산 이만도 선생의 제자 이강호가 선생이 단식을 시작한 1910년 음력 8월 14일부터 9월 6일까지 24일 동안 단식 과정을 적은 일지입니다. 선생은 단식 기간에 식음을 전폐하면서도 설득하러 찾아온 친구들과 인생을 담론했고 제자들에게는 경학을 강의했습니다. 또 자식들에게는 가전의 교훈을 논했으며 자신의 사후 장례 문제까지 유언했습니다. 의병장이었던 향산의 단식은 당시 일제에게는 큰 부담으로 작용했으며 일제 경찰이 강제로 미음을 먹이려고 했지만 선생이 혼수 상태에서 깨어나 호통을 치고 내쫓았다는 일화가 일기에 남아있습니다.
단식 기간 중에 많은 친구들, 제자들, 친척들이 찾아왔습니다. 향산 선생은 이분들과 시국을 토론하고 학문을 강론하셨습니다. 이런 과정을 통해서 국권 회복의 당위성을 강조함으로써 지식인으로서의 책무를 다하고자 하셨던 것 같습니다.
그의 단식과 죽음은 자신의 의지로 죽으면서 친지와 문인들에게 경술국치의 부당함을 알리고 나라를 되찾아야 한다는 의지를 심어준 것으로 다른 사람의 자정순국과 독립운동 투신 등에 크게 영향을 끼쳤습니다.
선생의 자정 순국 이후 삼종질인 동운 이중원 선생께서는 향산 선생이 돌아가신 지 한 달 뒤에 단식으로 순국하셨고, 을미의병의 동료이자 제자였던 벽산 김도연 선생은 바다에 뛰어들어 순국하는 등 안동 지역에서만 10여 분이 자정 순국의 길을 걸었습니다.
특히 그의 아들 이중업과 며느리 김낙, 손자 이동흠, 이종흠 형제, 그리고 동생 이만규 등이 모두 항일투쟁에 참가했으며 그의 수많은 제자들도 항일운동에 투신하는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향산 선생은 격변기에 나약한 지식인이 아니라 지조를 지키는 지식인으로서 사회적 책무를 다했고 그의 행동과 말은 사회 여론의 풍향을 가르는 나침반으로 작용했습니다. 앵커 리포터였습니다.